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2260 리뷰입니다. 2260 아이스 드래곤 공격입니다. 부품수는 158개이고 출시가격은 37,000원이고 출시연도는 2011년입니다. 미니피규어는 DX잔 크레치가 들어있습니다. 아이스 드래곤입니다. 벌써 리뷰를 하게 됐네요. 새 제품 기준 20만원 정도까지 올라서 어른이 되기 전에는 못 구할 줄 알았는데 말이죠. 아무튼 등에는 잔을 태워줄 수 있습니다. 안장이 없는 점은 아쉽지만 그래도 고삐는 있어서 좋네요. 그리고 가동하는 부분을 보시면 목은 이렇게 움직이고 날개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어깨 부분이 안 움직이는 점은 아쉽네요. 그리고 손가락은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움직이고요. 그리고 꼬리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가동이 자유롭지 않아서 아쉽네요. 그리고 기믹으로는 여의주 발사가 있습니다. 이 기믹은 좋은데 요즘에는 왜 안 나올까요? 지금까지 레고 2260 리뷰를 해봤는데요. 역시 1세대 드래곤답게 엄청 멋있네요. 제가 잔을 좋아해서 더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언젠가는 꼭 4마리 다 구하고 싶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